지금부터 자연과학명저와 창의적글쓰기 교과에서 다루고 있는 스티븐 호킹의 시간의 역사 책에 대한 제2부 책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룰 책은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짧고 쉽게 쓴 시간의 역사라는 제목입니다. 짧고 쉽게 쓴 시간의 역사는 1988년 처음 출간된 책 시간의 역사와 약간 다릅니다. 처음 출간된 시간의 역사는 세계 35개국 이상 언어로 번역되어 있고 런던 썬데이 타임즈 베스트셀러 목록에 237주 동안 올랐으며 전 세계적으로 1000만 부 이상 팔린 베스트셀러 과학책입니다. 원책 시간의 역사는 좀 전에 이야기했던 바와 같이 세계적으로 많이 팔린 베스트셀러 과학책이긴 하지만 읽기 어려운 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호킹 지수라는 것이 나왔는데요. 호킹 지수라는 것은 위스콘신대의 조던 엘렌버그라는 수학 교수가 독자들이 실제로 책을 사서 어느 정도까지 읽었는지를 분석하는 기법을 개발하여 독자가 어떤 책을 얼마나 읽었는지를 퍼센트로 환산해 보여주는 지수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많이 팔렸는데 안 읽히는 책이 바로 스티븐 호킹의 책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많이 팔렸는데 안 읽는 책의 정도를 나타내는 지수를 이른바 호킹 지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안 읽히는 책의 대명사라는 불명예를 얻은 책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호킹 지수는 재미삼아 참고만 할 뿐 정교한 과학적 지수는 결코 아닙니다. 시간의 역사 책 주제들은 거대하고 기초적인 질문을 다루는 흥미있는 책임에는 분명합니다. 이해하기 어렵다는 독자들로부터의 반응에 따라 원책의 핵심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중요한 개념들을 더 명확하고 쉽게 설명한 책으로 짧고 쉽게 쓴 시간의 역사가 2005년에 출판되었습니다. 책에서 얘기하는 것은 표지에도 나와 있지만 우주의 탄생, 즉 빅뱅부터 블랙홀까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스티븐 호킹은 이 책을 통해 갈릴레이, 뉴턴, 아인슈타인 등에 이어지는 과학자들의 우주관 변화와 연구들을 핵심적으로 짚어주고 우리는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고 있는가라는 질문과 함께 빅뱅과 블랙홀, 우주의 진화를 통한 우주의 시작, 즉 우리 시간의 시작과 우주의 종말까지 우주의 미래와 종말을 전망하면서 우주의 존재에 관한 본질적 의문에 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주 내용은 살아 움직이는 우주에 관한 우주과학과 물리학의 통일 이론과 중력을 지배하는 법칙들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으며 책의 상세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1, 2, 3장을 통해서 기원전 340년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에서부터 시작된 우주에 대한 생각과 우주상의 진화를 설명하면서 우주를 향한 호기심과 그 속을 이해하려는 노력은 인류의 탄생과 함께 시작되었으며 오늘날 이룩한 수학적, 과학적 방법과 강력한 첨단 기술 도구를 통해 과학자들은 우주에 관한 다양한 지식을 얻고 체계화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물체의 운동에 관한 우리의 지식의 뿌리는 갈릴레오와 뉴턴에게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데요. 호킹은 4장 뉴턴의 우주와 5장 상대성 이론에서 시공간에 대한 관념과 이론과 이에 관련된 물리법칙에서 중요한 이론을 만든 뉴턴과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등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8장에서는 이러한 빅뱅과 블랙홀, 우주의 진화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주 탄생의 기원이 약 137억 년 전 어느 한 시점에서는 우주 전체가 한 점으로 응축되어 있었고 우주의 밀도와 시공의 곡률이 무한대였을 빅뱅에서 시작되었으며 우주 탄생이 시작된 폭발 그 순간엔 작은 점으로부터 물질과 에너지가 폭발하여 서로 멀어지면서 은하계와 천체들의 형성과 진화에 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주에 대한 궁극적 목표는 우주 전체를 설명할 수 있는 단아하고 우아한 단일 이론을 만드는 것이라고 11장에서 호킹은 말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공학과 거대한 위성 탑재 망원경, 이런 과학적 도구의 발전 덕분에 우리는 우주에 관한 새롭고 놀라운 사실들을 아주 빠르게 알게 되었지만 또 다른 질문을 계속 남기고 있습니다. 호킹이 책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문명이 시작된 이래로 사람들은 서로 연결되지 않은 사건들과 설명할 수 없는 사건들 앞에서 만족하지 않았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가 왜 여기에 있는지, 어디에서 왔는지 알아내고 싶어한다. 지식을 향한 매우 깊은 욕구는 지속적인 탐구의 근원이다. 더욱이 우리가 세운 목표는 사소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우주를 완벽하게 기술하는 것이다. 그의 말처럼 우주를 향한 호기심과 그 속을 이해하려는 노력은 인류의 탄생과 함께 시작되었으며 오늘날 우리의 과학적 방법과 엄청난 기술 도구들을 통해서 과학자들은 우주에 관한 다양한 지식을 얻고 체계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주에 대해서 정말로 아는 것은 무엇이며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주의 시작이 있었는지, 또 시간은 언젠가는 끝에 도달하는 것인지, 이러한 질문에 대해 이 책에서 천재 물리학자인 호킹이 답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광활한 우주 속에서 차지하는 인간의 초라함을 느낄 수 있으며 우주 최초의 시간과 종말의 역사에 대한 그의 기록을 통해 다시 한번 신과 우주 그리고 인간 존재에 대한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입니다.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책은 전공 지식이 없는 일반인들이 읽기 쉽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우주에 관한 다양한 이론들을 참고하신다면 훨씬 더 책의 내용을 이해하기 쉬울 것입니다. 관련된 서적, 인터넷 자료 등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책의 내용 소개는 이렇게 마치고 3부에서는 책 내용을 읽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주요 개념에 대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